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로마서와 함께 하루를 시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말씀을 통해 새로워지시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제 로마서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는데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에게 임하게 됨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럼 그들이 왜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됩니까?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였음에도, 그리고 하나님을 알았음에도 이 마음이 사탄에게 사로잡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상을 섬기고 또 동성애를 범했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기까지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내버려 두셨고 이 세상에 온갖 더러운 추악한 죄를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이 유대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은 바울의 이 말에 굉장히 기뻐했습니다. 유대인으로서 이 그리스도인이 된 자들은 자기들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었고 저 이방인들은 지옥의 불쏘시개 같은 역할로 생각해서 저들은 당연히 지옥에 들어가야 마땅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마음속에 나는 하나님을 알기에 그리고 율법을 통해 저들이 짓고 있는 죄는 내가 짓지 않고 있다고 생각하면서 그들을 정죄하고 판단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은 그들에게 굉장히 충격적인 말을 던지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을 보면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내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바울은 이들에게 너희도 죄인인데 누구를 판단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자기 자신을 정죄하고, 정죄하고 있고 어제 나왔던 이방인들이 범하는 죄와 같은 일을 행하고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속으로 이와 같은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래, 나는 정말 큰 죄는 짓고 살고 있지는 않지. 나는 누구를 사기치거나 누구를 죽이거나 아니면 감옥에 들어갈 만한 죄는 짓고 있지 않아. 나는 죄인이긴 하지만 그래도 나는 다른 사람보다 더 죄를 짓고 살지는 않는 것 같아. 그 이유가 그래도 나는 교회를 다니고 또 예수님을 믿고 다른 사람들처럼 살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이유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마음속에 드는 것은 남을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나는 그래도 이 정도는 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왜 이 정도까지 하지 않지? 내가 이 정도 하면 다른 사람들, 그래도 신앙생활 더 오래 했던 사람들은 나보다 더 기도도 하고 말씀도 더 읽어야 하는 거 아니야? 왜 저 사람은 기도도 안 하고 말씀도 보지 않지? 이런 생각을 우리 마음속에 한 번이라도 하지 않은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저도 이런 생각들이 수시로 저의 마음속으로 들어오려고 합니다. 그때마다 이 공격을 느끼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힘입어 선포함으로 이 생각을 물리치지 않으면 그 생각이 저의 마음속으로 들어와서 계속해서 저를 괴롭, 괴롭게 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세상에서 쾌락을 쫓아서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고 또 클럽에 가서 많은 사람들을 또 만나고 그러다가 이 로마서 일 장 이십구 절에서 나온 것과 같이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이렇게 죄를 범하는 사람과 하나님을 알고 또 믿고 있는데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사람 중에 우리는 누가 더 죄인이라고 생각합니까? 그래도 하나님을 믿고 조금은 죄를 덜 짓고 살면서 이 남들을 바른 길로 돌아오게 하려고 말하는 것이니 하나님을 믿고 정죄하며 판단하는 죄가 더 작은 죄라고 생각하십니까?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본문 삼 절을 보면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즉 내가 남보다 조금은 낫다는 마음가짐으로 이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한다면 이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이와 같은 판단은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셀 모임에서도 남편을 판단하고 아내를 정죄하기도 하고 나눔이라고 말하면서 자세히 들어보면 누군가에 대한 뒷담화이거나 아니면 남편을 정죄하는 말이 대부분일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서 나도 이렇게 좀 속을 풀어야지. 살, 살면서 이렇게도 못하면 답답해서 어떻게 살아. 이렇게 하면서 나를 정당화시키기까지 합니다. 이와 같은 사람들 이외에도 교회 안에 바리새인들이 있습니다. 예배에 늦지도 않고 빠지지도 않습니다. 헌금은 물론 십일조를 철저히 지킵니다. 그리고 감사헌금 그리고 특별헌금도 빠지지 않고 합니다. 나아가 새벽 예배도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것을 자랑으로 여기고 새벽을 깨우곤 합니다. 교회 안에 행사가 있으면 또 빠지지 않고 나와서 봉사합니다. 그러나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없고 예수님의 이 은혜에 대한 감격이 없으면, 그저 남을 판단하는 마음만 가득하다면 이런 사람은 교회에서 바리새인과도 같은 사람입니다. 저 집사님은 왜 맨날 예배 시간에 늦어? 왜 찬양 시간에 왜 기쁨으로 찬양하지 않아? 더 기쁘게 찬양해야지. 저 사람은 정말 예수 믿는 거 맞아? 말을 왜 저렇게 해? 교회 나와서 식당 봉사하는데 왜 저 집사님은 밖에 나가서 다른 사람이랑 커피 마시고 있지? 나랑 같이 빨리 치우고 설거지도 빨리 해야 빨리 끝나는데 왜 저분은 그렇게 하지 않아? 그리고 저분은 왜 이렇게 예배 시간에 졸지? 말씀을 먹고 달라져야지.
이와 같은 생각 이외에도 교회의 바리새인들은 이보다 더한 판단을 하고 더한 정죄를 하고 자기는 그렇지 않음에 감사합니다. 그러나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내가 잘해서 된 것입니까? 내 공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인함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구 절을 보시면 너희는 그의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 구원을 받은 것이 내가 잘해서 받은 것이라면 남을 판단해도 할 말이 없습니다. 뭐라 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 저 사람은 그만큼 했으니까 예수님이 구원해 주신 거야. 저 사람은 저 사람처럼 내가 할 수는 없을 거야. 하지만 우리가 우리의 열심으로 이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계속해서 자기들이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방인들 사이에 넘지 못할 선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은 유대인들처럼 율법을 지킬 수 없다고 생각해서 자기들이 이, 이, 이방인들이 율법을 지키지 못함으로 그들을 정죄하고 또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받아주신 것은 내가 뭐가 잘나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구원이 열려 있으며 정말 나 같은 사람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이 은혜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이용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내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인데 나의 모든 죄를 예수님께서 용서해 주셨는데 내가 계속해서 이 죄를 짓고 남을 판단하고 정죄해도 예수님이 용서해 주시겠지? 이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다시 용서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똑같은 죄, 똑같은 잘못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저지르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정말 내가 받은 이 값없는 용서, 그리고 무한하신 사랑을 감사하면서 그에 합당한 생활을 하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면 나에게 잘못을 저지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대상이 이제 남편일 수도 있고 또 자녀일 수도 있고 그것도 아니면 나의, 나하고 이렇게 친분을 맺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이 남편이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남편이 계속해서 이 폭언을 내뱉습니다. 그리고 담배도 끊는다고 말하고 계속 담배도 피웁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는 너를 막대하지 않고 아껴주겠다고 말하면서 잘못을 구하고 또 용서를 빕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 그래, 이번 한 번뿐이겠지. 이 사람 다음부터는 좀 달라질 거야. 이렇게 하면서 용서를 해줍니다. 그런데 다음에도 똑같은 문제로 똑같이 행동합니다. 그러면서 이번에는 뻔뻔하게 네가 나를 용서해줘야지 뭐 어쩌겠어. 이런 반응으로 나오면 우리가 얼마나 황당하고 기분이 나쁘겠습니까? 이 용서 받았으면 다음부터 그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이라도 보여줘야 이거 맞는 것 아닙니까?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이 자비와 사랑의 용서를 죄를 계속해서 지어도 괜찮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이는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생각이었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 안에서도 그렇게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은 우리가 죄를 짓고도 그냥 빠져나갈 수 있게끔 생각하게 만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아파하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기 위해 노력하기 위한 것입니다. 구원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에는 합당한 행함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믿으니까 구원받은 자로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나의 삶이 죄를 떠나지 않고 이 죄와 함께하는 것을 즐겨하면서 이 사람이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 두기를, 마음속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마음이 있으며 예수님을 믿는, 이렇게 마음이 싫어하는 마음이 있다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을 진짜 구주로 영접했는지 안 했는지는 내가 교회 안에 누군가를 바라볼 때 용서와 사랑으로 바라보는지 아니면 정죄와 판단을 하는지 그 사람을 심판하는지를 보면 금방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정죄나 판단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사랑의 대상입니다. 그 사람이 정말 사랑받을 만한 일을 조금도 하지 않았더라도, 사랑받을 만한 구석이 아무것도 없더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랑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그 사랑을 경험하고 체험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의 이웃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은 이 give and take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평생에 걸쳐서 갚을 수 없을 만큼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미 내가 평생 벌어도 단 일 퍼센트도 갚을 수 없는 이 사랑의 빚을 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데 우리가 왜 사람에게서 무엇을 받으려고 하고 얻고자 하십니까? 이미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와 같은 사랑을 먼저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먼저 이 사랑을 받아야 다른 사람을 또 사랑해 줄 수 있습니다. 내가 이 사랑을 받지 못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려고 하면 시간이 지나면 결국 지쳐서 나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무한한 사랑의 공급처이신 이 하나님께 계속해서 그 사랑을 공급받는다면 지치는 일 없이 나 또한 계속해서 이 사랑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이와 같이 사랑을 주는 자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오늘부터 저희 비전키즈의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 제가 이 행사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 받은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에 나와 있는 이 혼인잔치의 말씀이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자기 아들을 위해 혼인잔치를 베푼 왕이 있는데 초대된 사람들이 자기들의 공사가 다 망하여 참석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또 초대하러 간 종들을 죽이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이 왕은 나가서 길에 있는 사람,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냥 다 데려, 데려오라고 말합니다. 이 혼인잔치에. 그리고 마지막 십사 절에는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택함을 입은 자는 적습니다. 그러나 없지 않습니다. 저와 우리 선생님들이 최선을 다하는 이유는, 최선을 다해서 청하는 이유는 택함을 받은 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끝까지 포기할 수 없는 이유는 우리의 청함을 통해 이 혼인 잔치에 들어와야 할 아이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새벽에 오신 성도님들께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 교회의 미래인 이 아이들을 위해서 지금 이 순간만이라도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정말 이 혼인잔치에 택함을 입은 아이들이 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끝까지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리에 오게 해달라고 기도 부탁드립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내 안에 있는 정죄와 판단을 용서하시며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나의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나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예수님의 사랑을 세상에 전파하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